자, <laughs> 파이팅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연은 야, 요즘 나 초밥집 진짜 승률 왜 이래? 이유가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 빠동입니다. 네. 아하. 오호, 야 미쳤다. 자, 우와 <laughs> 잠깐. 야, 감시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 판에는 무엇을 할 거냐면은 좀 리롤 감시자 덱을 해볼까 하거든요. 이렇게 감시자 많이 나온 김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왔으니까. 야, 근데 역대급으로 잘 나오긴 했다. 올라프 한 마리, 이렐 두 마리, 세나 네 마리, 파이크까지. 이거 파이크 삼성도 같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판은 감시자 싹 다 삼성작 다 볼 거니까 천천히 리롤해서 야물딱지게 삼성 찍으러 가겠습니다. 지는 거 오히려 좋아. 아이템 이거 연운밖에 없어서 좀 좋은 거 좀 먹어야 돼. 자벨도 좋고 셀컨지도 좋아요. 이거 만일, 아 이거 세나도 키우긴 할 건데 여기다 파이크도 키워야 되거든? 자벨 먹을까? 자벨 먹고 파이크 삼성각도 저번에 리롤 파이크식으로 같이 노려줄게요. 뭐 이기면서 가는 것도 침대가 아니다. 저 사람 사망각이야. <laughs> 뒤집게 안 사요? 저는 집게 사장님 안 삽니다. 캬! 뭔데? 야, 파이크 지금 넣어야겠는데? 아씨, 이건 못 참죠. 당장 넣어줘야죠. 아, 근데 파이크 태블망도 좋은데 워모그가 먼저예요. 감시자 쉴드 받으려면은 파이크 워모그 만들어야 되는데. 따봉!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양심이 없습니까? 네, 없어요. 아, 갑자기 안 나와요. 방금 전까지 그렇게 기가 막히게 나왔던 감시자 애들이 안 나오는데. 감시자 가는 포네를 만들었네. 감시자 가는 사람 있나? 야, 웬일로 감시자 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야, 내가 각인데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이거를 한 마리를 못 잡냐. 이거 일 등분 연승 누가 끊어주면은 고맙겠네요. 안 끊어주면은 이번 판 큰일 납니다. 아, 아하, 에이치피 관리가 왜 이래. 그러면 곡곡 먹어야죠. 자벨 없으면. 갑니다. 이제부터 리롤 가보겠어요. 좀 잘 나와주면은 고맙겠네요. 어우, 야, 잘 나온다. 확실히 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잘 나오네요.
벌써 돈 다 썼어? 찬란한 아이템 존버 중입니다. 찬란한 아이템님 제발 좋은 거 나와주세요. 호호. 아, 이거 스태틱 세나 해야겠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겨낼 수 있어.
좋아. 오! 아, 아, 야, 근데 삼성각은 진짜 기가 막히게 많이 나왔어 지금. 아쉽다. 야, 그래서 더 아쉽다. 세나 삼성만 나와도 꽤 많이 강할 것 같은데. 좋았다. 파이크 스턴 기가 막혔어요. 야, 그래도 스태틱 세나가 딜 좀 넣는다? 생각보다도 딜이 좀 쏠쏠해요. 자, 일단 세나 삼성 나왔고,
굳이 싸우고 싶다면
리롤 감시자 일단 대충 가닥은 잡혀가죠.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아씨. 아, 아, 이거는 올라프 삼성을 위해서 리롤 치면 안돼. 올라프 삼성은 자연스럽게 보는 거고, 이거 빨리 칠렙 가서 육감시자 맞춰줘야 돼요. 이건 못 참지. 삼성 세나의 쇼지는 못 참죠. 와, 야, 삼성 칼리스타 랩보아칼이네. 야, 야, 이 덱 그래, 야, 생각났다. 랩코아, 랩보아칼도 할만한데 저 덱 괜찮아졌어요. 랩보아칼이 이거 뭐 패치해가지고 괜찮아졌대. 그래갖고 나도 할라 했는데. 세나야 잘 좀 하자. 아, 이거 삼성 파이크였으면 이겼다. 살짝 까비. 음전자? 오, 야, 여기서 reroll 좀만 치죠.
정의의 빛으로.
하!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이게 불, 이게 분내가 아니라 감시자 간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잘 붙죠. 괜히 내가 간 게 아니지. 이거는 어거지로 간 거지. 세나 일단 reroll 감시자가 삼성장만 잘 되면은 파워가 나쁘지가 않거든 절대. 그렇지. 파이크 스턴 계속 들어가고 세나가 프리 딜 넣죠. 지금 보면은 세나 딜이 마딜이랑 물딜이랑 반반이거든. 스태틱 덕분에. 아, 거, 저항이 거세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루시안 나오면은 이거 게임 터질 예정.
장갑? 야, 이거 스태틱에다가 라위세나까지 해야 되나? 자, 일단 빠르게 레벨업 해야 되고요. 올랍 한 마리는 알아서 나오겠지? 라위세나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스태틱까지 있어가지고 공속이 빨라요. 그러니까 세나한테 넣읍시다. 태블방도 이거 파이크가 어차피 에이치피통 일 등이라 무조건 궁 쓰거든. 파이크 태블방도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고! 지금 이 연승 흐름을 가지고 우승까지 달려가야 돼. 지금 흐름 딱 좋거든. 이런 정찰대랑 포병대 둘 다 쓰는 욕심쟁이는 혼내줘야 돼. 그렇지. 아크샨 피업 없다. 그렇지. 파이크 그렇지. 파이크의 칼날 샥. 슉슉슉슉슉. 오케이. 세나 딜 일 등 달달하고. 쓰레쉬 뭐냐? 써주고 싶게. 일단 쓸까? <laughs> 일단 쓸까? 아이고 꼬르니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루시안 떴고요. 이러면은 뭐야? 육, 육감인데? 아, 이거 뭐 쓰자마자 갈아버리네. 들어가시고요. 레벨업 합시다. 자, 용발은 갈리오한테 넣으면 되니까 케넨 짬통에 잠깐 넣고 갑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꼭 육 레벨 reroll 쳐서 파이크 삼성 보는 게 아니라 세나 잘 나오거나 하면은 아싸리 reroll 쳐서 이렇게 삼성을 다 보고 가는 것도 괜찮다. 오히려 칠 레벨을 루시안을 뽑아야 되는 단점이 없죠. 이렇게 가면은. 금빛 성광! 어! 어! 가, 가, 강한데? 어허, reroll 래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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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래뽀 아칼이었나? 오랜만이네. 파이크 스턴 두 번 좋았다. 루시안 이성까지도 좀 떠가지고 덱 파워를 많이 길러야 될 것 같아. 지금 약간의 이 퍼센트 모자란 덱 파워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스태틱이 조금 아쉽다. 아, 이게 스태틱이 아까 고르긴 했는데 아, 조금 아쉽네요. 아, 복원? 자, 일단 팔레 도착했고요. 보상 받아주시고. 오, 야, 이런 거를 숨겨두고 있었네. 암살자? 암살자가 근데 암살자가 쓸 게 없다. 하! 여기서 reroll 좀만 칩시다. 루시안 이성까지는 찍어 가야죠. 하!
돌격하라!
나이스. 야, 집어넣을 게 없어. 잠깐만. 나 조합에 재생술사 말고 집어넣을 게 없는데. 일단 복원 루시안 자체가 딜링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씨씨가 파이크 걸어주는 대신에 좀 딜하려고 복원 루시안 가져갔고요. 이러면은 static으로 마저까지 낮추니까 얘 신비술사를 먹어도 녹이는 속도가 기가 막히죠? 여기 누구야? 전투 총사령관 누구야? 왜 이렇게 쉬워? 너 좀 올라와라. 너 좀 쉬운 아이다. 어우, 구엔 좋다. 구엔 또 기가 막히지 성능. 레벨업을 할 수 있나? 이 피들로. <laughs> 피들이 없어가지고 레벨업을 할 수 있나 없나 모르겠네요. 누구냐? 와, 야, 삼성라칸인데 어떻게 찍었네? 씨씨만 잘 들어가면은 삼성라칸도 이길만한데. 일단 치간 못 쳤거든? 그렇지. 하나씩 먼저 어떻게 해서 녹여보자잉. 여기가 어떻게 올라왔는지 알아요? 지금까지 저를 안 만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아, 저 듀오 미치겠네 진짜. 그렇지. 아니, 얘 때문에 라칸이 한 마리도 안 나왔어. <laughs> 아이, 쨍나. 사십팔 원? 이거 한 턴 뻑이고 레벨업을 하고 총검을 구엔한테. 암살자도 이거 케넨. 그니까 아, 야, 근데 이거 사암살도 매력긴 하다. 이거 비에고 어차피 넣어야 되는데 약간 사암살 매려울지도? 그것보다 나 지금 갈리오 없어가지고 솔직히 탱킹력 일도 없어. 나 이거 솔직히 앞라인이 버티고 있는 게 기적이라고 생각해. 앞라인 버티고 있는 거 다 파이크빨이야. 내 앞라인 지금 희망이 없어. 꿈과 희망이 없어. 그렇지. 파이크 좋았고. 야, 구엔이 암살자 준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일을 잘하네요. 오케이. 아, 땀에 라칸 조금 거슬리지만 그래도 컷! 전세트님 컷! 전세트님이 아니네요. 오, 야, 구원도 좋고 니코도 좋은데 하지만 구원은 못 참지. 일단 이거 reroll을 한두 번만? 이렐은 많이 늦었죠. 케넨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케넨을 팔만한 이유가 없는 것 같다. 지금 굳이 생각해보니까. 어우, 야, 녹턴 안 만났네. 녹턴 만나면은 신비 빼야겠다. 신비 빼고 렐 같은 거 집어넣어야겠다. 아, 이게 총검이 피업을 해주니까 애들이 안 녹아요.
아, 씨.
아, 야, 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총검 벨코즈 미쳤나봐. 아니, 저거 왜 저래? 비에고?
아, 씨. 암살 루시안 해버렸어.
Ah, shit.
암살 그웬 했어야 됐는데 나도 모르고 루시안 해버렸어. 왜 그런 짓을 저지른 거지? 어, 오히려 좋은데? 어? 오히려 좋은데 이 판단? 루시안이 견제 안 받고 산다는 전제 조건이 너무 조-, 기가 막힌데? 근데 졌네요. 삼살 가자. 안되겠다. <laughs> 삼살 가자! <laughs> 모르겠다 씨. 아, 몰라 씨. 이 게임 나도 몰라. 아, 뭔 게임이야 이거. 아, 돌겠네. 의미가 없어. 어, 야, 이 배치 잘못했다. 잠깐만. 이길 수 있냐? 사암살 힘으로 어떻게 못 이기냐? 그렇지, 씨씨 잘 끄고. 암살 거인 화이팅! 그웬 화이팅! 그웬 화이팅! 그웬 화이팅! 와, 어떻게 이겼어! 와! <laughs> 야, 망령만 어떻게 이겨보자, 얘들아. 힘내. 자리가 없어. 그웬 이건데 자리가 없어. 아, 근데 이거는 이게 맞다. 암살 그웬 빠져야 돼. 왜냐면은 망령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나도 이제 모르겠다. 나도 이제 몰라. 나도 이게 무슨 덱인지 모르겠어. 암살, 나 암살 덱이야? 뭔 덱이야? 이게 무슨 덱이야? 와, <laughs> 이겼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힘을 내, 얘들아. 한 번이면 된다, 한 번. 한번 해볼게요. 라칸 안 들어가도 돼. 그렇지. 피들 잘 잡았다. 바로 잡았다. 피드 궁 쓰기 전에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와, 리롤 감시자 못 막습니다, 이거. <laughs> 나이스. 들어가시고요. 곰궁 파이팅. 나이스. 자, 이상으로 리롤 감시자 덱 한번 알아봐봤습니다. 따봉.